안녕하세요, 꿀꿀이에요. 이번에 볼 게임은 마크. 오늘은 어, 피닉스님과 같이 왔어요. 마크를 하러.
어,
동굴이 있는데요.
안 돼요. 들어가면 안 됩니다.
네.
자, 지훈님, 우리는 처음부터 그걸 쓰겠습니다.
동굴 들어가면 죽어.
우리는 처음부터 나무를 캘 거고요.
나무가, 아, 저기 있네.
나무가 기촌이죠?
기본이겠죠?
이거 타지 마세요. 저만 캘 수 있는 그건 말입니다. 저는 사냥, 어? 조용히 다이아 말투도 가져주세요.
자,
다이아 말투도.
안 돼요. 지금 말고요. 하고,
저는 이것, 이것 타고 멀리 여행을 갔다 오겠습니다.
땅을 만들고, 이제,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집으로. 한 이 정도 되면 위험해서요.
어, 우리 집을
아니네, 아직 밝네. 잘못 본 건가? 그런데 캐보면 씨앗 같은 게 나오거든요. 아, 가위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. 안 되겠다. 마법의. 다이아 칼, 다이아 칼.
그 다음에 이거 여기에서 그래서 아 잠시만, 잠깐만, 지훈아, 지훈아, 너 있어 이거 개꿀 상태. 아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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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어디 있어야 되는데.
아,
아, 아니, 아니, 잠시만.
진짜요.
자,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그, 그, 본인이 일단 뭐 하나 못 만들어가지고 하나 하나 했습니다. 자, 한번 봐주세요.
아, 잠시만요. 마법의 힘 풀기. 아, 뭐야, 뭐야.
그렇습니다. 이제 시험을 봤습니다. 얘를 진란.
아, 이제, 어, 말 가지고 주시, 줄게요. 잠, 잠시만요.
오케이. 잠시만요.
여기요.
해야지.
밑으로 내려가세요. 아, 거기요.
마의 마법의 힘. 자, 다이아 가죽 좀 줬습니다. 자, 멋있지 않습니까?
어, 멋있군요.
다이아 검 좀 주세요. 아,
<laughs>
아니 왜 또?
아이, 여기요. 아, 뭐야.
안 돼요.
타세요, 일단.
다이아 검 좀 주세요.
자, 오늘은, 우리는 좀, 오늘, 이, 오늘 이 회차는 제가 그거, 그 사냥을 하겠습니다.
일 회차거든요.
이 회차. 아, 오늘은 우리는 이거를 계속,
오늘은 말 만들기만 해봤는데.
아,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사 회차다.
잠시만요. 얘 말 그 가둬야겠어요. 타고 있어봐요. 잠시만요.
죽여야겠어. 안 돼. 죽여요.
아,
얘 죽여요.
얘 안 죽어요. 거의.
죽어요.
아, 나 왜 때려요?
죄송합니다.
제가 탈게요. 아, 왜 때려요? 아, 죽었다. 불쌍해.
가죽을.
에이, 이건 나 받아라. 나쁜 놈아. 오늘은 이렇게 한 병만 죽이고 끝내도록 할게요. 어딨어?
안녕하세요.
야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와.
음, 원주민이라, 인주민이라, 원주민.
뛰어! 뛰어! 이야!
아야, 죽는다.
이야! 이야! 아, 나 가져가지 마요. 아, 나쁜, 알아. 아, 가져가지 말라. 아, 왜 다 가져가냐고.
아, 아닌데. 제가 상차 가져갔잖아. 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바이바이.
바이바이. 꿀꿀이, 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빠이빠이, 꿀꿀. 그럼 다음 편에 또 이어진다. 꿀꿀. 빠이, 꿀꿀.